놀면서 배운다! 모든 공부가 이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찾아보면 그런 곳이 있습니다. 이 시간 찾아온 가평 여행지가 바로 특별한 재미도 챙기고 지식도 쑥쑥 자라는 곳이라니까요. 덤으로 달콤함까지 얻을 수 있는 특별한 여행 명소를 소개합니다. 아침부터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했더니 당이 떨어졌어요. 당이 떨어졌을 때 필요한 건 뭐? 달달한 게 최고죠. 바로 이곳으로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이곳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이곳은 초콜릿을 만들거나 또는 카카오 역사를 관람하시거나 설명을 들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제 직업 체험이나 또 자기 앞으로의 초콜라띠라는 직업에 대한 고민을 얘기하시고 배워가실 수도 있고요. 일반인들이 이렇게 오셔서 일일 프로그램을 하실 수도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제가 이렇게 쭉 둘러보니까 중세시대에 온 느낌인데 초콜릿과 중세시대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초콜릿은 혹시 뭘로 만들어지는지 아시나요?
카카오?
딩동댕. 잘하셨어요. 똑똑하세요.
<laughs> 네.
네. 여기는 이제 초콜릿은 카카오로 만들어지죠.
네.
근데 카카오를 먹었던 역사는 고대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고대 역사부터 현대 또 유럽 문화, 현재 우리나라에 자리 잡기까지 이야기들이 이 공간 안에 있습니다.
그러면 달달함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역사에 대해서 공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선생님, 근데 아까부터 눈에 띄는 게 웬 주먹을 가지고 오셨어요? <laughs>
눈썰미가 좋으신 거예요. 여기 이야기가 카카오 이야기가 굉장히 방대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여기 이 공간은 눈으로 보시는 박물관이 아니에요. 설명을 들어야 되는 박물관입니다. 근데 이야기가 네 가지가 돼요.
네.
묵, 집, 바, 번외편 이렇게 다 다른 이야기들을 구성이 되기 때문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그중에 한 가지 이야기를 듣게 되시는 거고요. 오늘 선생님께서는 요 묵 이야기 한 가지를 듣게 되시는 거죠. 다음에 오셨을 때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 하면 바, 찌, 번외편 이런 거 들려주세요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오, 한 번 왔다가 계속 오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거군요.
네.
그럼 설명 부탁드릴게요.
여기. 예.
유럽에서는 음료수의 형태로 초콜릿이 유행했는데요. 당시만 해도 상류층의 전유물이었다죠. 우리가 잘 아는 역사 속 인물들 중에 초콜릿 애호가가 또 그렇게 많았다는데 그 재미있는 이야기가 쫙 펼쳐집니다.
여기 지금 콜럼버스라고 하죠.
네.
네, 초콜릿을 처음으로 세상에 알린 사람입니다.
콜럼버스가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잘 아시는 분이신가요?
네, 알아요, 좀.
<laughs> 네, 이 마지막 항에서 카카오 씨앗을 발견하게 돼요.
<laughs>
이거 보면 아몬드처럼 생겼기 때문에 아몬드인 줄 알고 이걸 뺏어오게 되죠.
네.
근데 먹어보니까 아몬드도 아니고 먹을 줄 몰라서 인기는 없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전달이 됐던 것들이 에르난 코르테스까지 이어지면서 유럽에 다시 퍼지게 되고요.
아.
유럽에서 이 카카오가 발견된 다음에 다시 발견된 건 설탕이에요. 둘이 만났으니 맛있는 게 나왔겠죠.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유럽에 갖다 팔아야 되는데 만들 사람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노예죠. 그래서 이쪽 뒷면에 보시면 노예와 산업에 대한 얘기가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아름다운 여인들이 보이시죠?
네. 네, 마리 앙뚜아네트.
아시는 분이신가요 또?
아, 조금 알아요.
<laughs> 네.
<laughs>
이 사람들은 초콜릿을 정말 많이 먹어서 유명해진 사람들이에요.
아.
약 먹기가 싫을 때 초콜릿으로 약을 싸서 먹어서 더 유명해졌는데, 예.
네. 맞아요. 저도 어렸을 때 약 먹을 때, 약 먹기 싫다고 하면은 약 먹고 저희 어머니께서 초콜릿 한 입 넣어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예, 그래서 마리 앙뚜아네트의 그 쇼콜라티에는 제약사였습니다.
<laughs> 네.
18세기까지 초콜릿은 약국에서만 팔던 겁니다.
아, 초콜릿을 약국에서만요?
네. 네. 그만큼 약리적 효과가 굉장히 좋았던 거죠.
오.
지금 아래 이렇게 보이시는 신들은 마야와 아즈텍의 신들이에요.
아. 네.
이렇게 형상을 만들어 놓고 제사를 지냈었는데, 혹시 옥수수 좋아하세요?
엄청 좋아해요.
마야는 이 옥수수가 창조했다고 해서 이 옥수수 신을 주신으로 섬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간의 심장을 바쳐야 되는 신도 있고 천연만 받는 신도 있어요.
아. <gasps>
어린 아이들도 제물이 되기 때문에 이 각종 제사에 많이 사람들의 사용이 됐던 거죠.
오.
예.
그렇군요. 마야 문명에서 시작된 초콜릿의 역사. 그 속에는 식민지 시대와 화려했던 유럽의 역사, 그리고 당시의 문화가 초콜릿처럼 진하게 녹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니까 카카오로 요리하는 방법이 나와 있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이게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끓여서 잔을 멀리 잡고 따르죠?
네.
왜냐하면 이렇게 먹으려고.
어떻게, 아, 아니, 저는 이 그림을 보고, 이분 좀 허세끼가 있다 생각을 했거든요.
네.
이렇게.
예. <laughs> 근데 이렇게 거품만 물 해서 얘는 카카오 아틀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기 시작했고요.
<laughs> 그게 아니군요.
이 요리법은 100가지가 넘었습니다.
아.
그래서 다양하게 짜게, 달게, 또는 스프나 또는 고형의 덩어리로 가지고 다녀서 먹게 하거나, 또 연회 마지막에서는 항상 카카오차가 나와야지만 그 연회가 훌륭하다라고 평가받을 수 있을 만큼 다양한 요리로 활용이 됐었던 겁니다.
아. 오. 같은 카카오로 한 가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나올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음료도 다양한 맛을 또 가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쪽 조금 더 지나가시면 이거는 카카오의 이제 화폐가 된 이야기가 있어요.
아. 네. <gasps> 카카오로 화폐를 만든다고요?
네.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이게 카카오 씨앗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옛날에는 이 씨앗이 돈이었습니다.
엥, 말도 안 돼요.
예, 여기 노예들 보이시나요?
네.
이게 100개면 여기 노예 한 명을 살 수가 있었어요.
정말요?
네.
그게 가능해요? 이게 돈도 아닌데?
예, 하물며 결혼할 때 자기 부인도 사야 돼요.
<laughs> 그때는 그만큼 이게 돈의 가치가 됐군요.
그렇죠. 그래서 카카오를 많이 가질수록 좀 더 부자의 위치에 가질 수가 있었겠죠.
네. 오, 아니, 솔직히 우리 지금 현재는 금 최고잖아요.
그리고
<laughs> 근데 여기 보니까 금은 돈이 아니었다고요?
네. 당시에 금도, 그 당시 18세기 때는 금이나 이런 향신료, 카카오 이런 것들이 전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이제 띄엄띄엄 얘기를 못 해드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아,
오늘은 묵 버전이니까요.
네.
예. 그래서 보면 금을 찾기 위해서 갔다가 그 나라를 마야나 아즈텍에 정복되는 이런 이야기들, 스토리가 다시 또 있게 되는 겁니다.
음. 아, 그 중에서 최고는 카카오였나요?
카카오. 네.
와, 오늘 그 귀한 카카오를 만나는 거군요.
네.
와.
볶은 카카오 씨를 갈아 여기에 물과 바닐라, 그리고 각종 향신료를 더해 만들었던 고대의 초콜릿 음료. 현대에 오면서 우리 입맛을 즐겁게 해주는 초콜릿의 가공 과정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건 뭔가요?
자, 우리 아까 앞에서 카카오 씨앗을 보셨죠?
네.
이 열매 안에서는 이렇게 하얀 과육에 쌓여 있습니다.
아,
이것들을 알알이 잘 따서 여기 뒤로 보시면 여기.
네. 재밌는 그림들이 있어요.
네, 이렇게 바람이 통하는 나무 상자에 넣어두면 자기들끼리 뜨거워져요. 그러면서 발효가 시작이 됩니다.
아,
된장, 청국장처럼 초콜릿은 발효식품에 속합니다.
네. 아, 초콜릿이 발효식품이라고요?
처음 보시죠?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laughs> 네.
예, 예. 초콜릿은 발효식품인데요.
아, 어, 우와!
발효되는 모습은 뒤에 있어요. 예, 이거 뭐 같아 보이세요?
이거 낫또 같아요.
그쵸?
네.
근데 얘는 냄새도 비슷해요. 되게 꼼꼼한 냄새가 나요. 이렇게 발효가 잘 된 아이들을 볶아서 껍질을 벗긴 게 카카오 닙스라고 하는 거죠.
아, 이 고춧가루 같고 밑에 고추장 같은데요?
네, 얘 기름이 많기 때문에 점점 이렇게 걸쭉한 형태로 갈면 가루가 되는 게 아니라 액체가 되는 거죠.
<laughs> 네. 아,
네, 이 카카오 닙스는 주로 많이 드시는데요.
네.
이걸 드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 뜨거운 물에 우려서 차로 드시는 게 이 산도를 가장 좀 더 줄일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 뜨거운 물에 우려서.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차로, 네, 그냥 드시면 속을 많이 상하게 하실 수 있으세요.
<laughs> 아, 네.
예.
카카오 열매를 본 적 있으신가요? 열매 속 폭신한 스폰지 같은 하얀 과육을 걷어내면 씨가 나오는데 그게 바로 초콜릿의 원료랍니다.
근데 카카오는 다 좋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여기 질병이라는 글자가 붙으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의아한데요?
카카오 질병을 얘기하자면 유럽에서 남미로 갔을 때 좀 아픈 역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거기서 무작위로 이것들을 빼내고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카카오를 이제 경작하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병들이 생긴 건데요.
음, 네.
이 나무 보시면 지금 열매가 어디 달려 있나요?
아, 네.
줄기에 달려 있나요? 가지에 달려 있나요?
가지요.
그 줄 가지인가요?
아니, 여기 줄기요.
줄 줄기죠. 그렇죠? 일반적으로 열매는 나무 가지에서 열리죠.
네.
그런데 카카오는 이렇게 줄기에서 바로 열려요.
어?
그래서 얘가 다 익으면 꼭지가 이렇게 가지처럼 단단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일일이 칼로 잘라내야 되고요.
아.
보시면 나무에 꽃이랑 열매 같이 있죠.
네.
카카오는 날마다 꽃피고 날마다 열매를 맺습니다.
매일매일요?
예, 그래서 언제나 한 나무에서 꽃과 열매를 동시에 보게 됩니다. 꽃은 벚꽃만 하지만 열매는 이렇게 커요.
와.
색이 다르죠?
네.
이건 나무의 종류가 다른 거라서 맛도 향도 다 다르고요. 우리가 초콜릿을 만들 때는 어떤 색깔, 어떤 종류의 열매를 섞느냐에 따라서 맛이 다 달라지게 되는 거고요.
아.
이거 블렌딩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유럽에 가면 우리 경험할 수가 있죠.
아. 네.
초콜릿 맛이 달라요 라고 느끼는 건 이렇게 블렌딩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 카카오 씨앗이죠.
네.
얘는 만져보시려면 이렇게 한 주먹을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비벼서 가져가서 냄새를 맡으시는 거죠.
느낌 좋아요.
근데 보통 아이들이 이걸 가지고 아빠 땀 냄새 같다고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거는 달콤함보다는 예, 발효향의 꼼꼼함을 더 많이 느끼게 되는 겁니다.
그러네요. 아.
자, 이쪽에 보시면 이게 카카오 뭐 같아 보이세요?
이거요?
네.
이게 은색인데, 무슨 틀이 있고.
맞아요.
틀.
이건 초콜릿 몰드입니다. 예.
아.
근데 이렇게 굉장히 단단한 아이들이 어떻게 초콜릿으로 나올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비닐 느낌의 이렇게 흐물흐물한 건데 이렇게 딱딱하다고요?
그쵸? 그렇죠. 네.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의 모든 물질들은 굳으면서 다 팽창하죠. 근데 카카오는 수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액체 초콜릿을 이런 몰드에다 부어놓으면 굳으면서 줄어드니까 이 모양을 가지고 그대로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과자나 빵을 만드는 세상의 모든 몰드들은 다 흐늘흐늘한 실리콘으로 되어 있죠.
아. 네. 네.
초콜릿만 유일하게 이렇게 딱딱한 몰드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 신기하네요, 정말.
네. 이렇게 나온 아이들이 이쪽에 있죠.
오. 네. 아, 우와! <laughs> 오, 이게 다 초콜릿이라는 거죠?
<laughs> 네네.
우리가 생각하는 흐물흐물한 틀이 아니고 저렇게 단단한 틀에서 나온 초콜릿입니다. 오, 너무 신기한데 <gasps> 선생님, 우리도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저도?
네. 당연히 만드실 수 있게 되겠지요?
우와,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럼 지금 바로 만들러 갈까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출발!
예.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초콜릿 만들기! 드디어 저도 초콜릿을 만들 수 있는 건가요?
당근입니다.
<laughs> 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네.
여기 앞에 보이는 게 그 유명한 카카오 열매 맞나요?
네. 얘는 실제 열매를 말린 것들이에요. 네, 보시면 예, 소리가 나죠?
아, 와.
네.
이렇게.
오!
여기 속에 보시면 이렇게 하얀 씨앗들이 있는 거죠.
오, 너무 신기해요.
이 씨앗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발효된다고 했죠.
네.
발효해서 건조되는 아이들이 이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걸 잘 갈아서 만드는 게 초콜릿입니다.
아. 오, 그렇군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갈려진 것들을 가지고 오늘 초콜릿 만들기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와, 진짜 초콜릿 향이 굉장히 진하게 막 밀려오네요.
네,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오, <laughs> 저 초콜릿 진짜 좋아하거든요.
<laughs>
오!
자, 아까 그 딱딱한 씨앗을 갈면 그 씨앗 안에 기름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걸쭉한 형태가 되는 겁니다.
네. 네. 우와, 아, 선생님 근데 걱정되는 게 있어요. 저 옷 어제 샀거든요. 이거 묻으면 안 되는데 저도 앞치마 주세요.
제가 아까 카카오하고 사탕수수 원당만 들어있다고 했죠.
네.
여기 다른 것들이 말씀드리지 않았었죠?
네.
여기에는 다른 것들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묻으셔도 옷에 묻어도 괜찮아요.
네.
이거 미지근한 물에 깨끗하게 다 지워지기 때문에 하얀 옷들 저희 이렇게 드레스 입고 오셔도 괜찮습니다.
정말요?
예, 깨끗하게 다 지워주실 거예요.
와, 원래 초콜릿 옷에 묻으면은 잘 안 지워지거든요.
네.
와.
또 이렇게 손에 묻었다.
네.
어떡하시겠어요?
빨리 닦아야죠.
띠, 얘는요, 드시고 남는 거는 이렇게 피부에 바르세요.
네. 네. 네?
이 카카오 버터는 샤넬이나 이런 고급 화장품의 원료로 다 들어가는 것들이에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발랐는데 없어졌죠?
아. <gasps>
다 스며들면서 색깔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끈적이지 않아요.
그 고급 화장품에 들어가는 원료라고요?
네.
자, 여기 저도 한번.
한번 발라보세요.
<laughs> 아, 로션 같이.
네. 이렇게 부드럽게 되죠?
오. 네.
상처 부위에 바르셔도 돼요.
오, 이거 손 닦고 싶네요, 이걸로.
<laughs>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그럼 빨리 만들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잘 이제 녹여서 잘 갈아서 녹인 초콜릿을 우리가 지금 초콜릿을 만들어야 되는데 처음 만들 초콜릿의 이름이 생초콜릿입니다.
같이. 네. 네. 네, 생 초콜릿.
생초콜릿은 이 다크 초콜릿을 생크림을 넣어서 만들어야 되는데요.
네.
지금 초콜릿 여기 만져보시겠어요?
따뜻해요.
따뜻하죠?
네.
얘는 최대 50도 정도까지 온도를 올려놓습니다. 이 볼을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 차가워요. 네.
차갑죠? 그래서 이 따뜻한 초콜릿을 이 차가운 볼에 넣어야 돼요.
<laughs> 차갑게.
담아서 직접 다 만들어 보시게 될 겁니다.
네. 네, 한 국자, 두 국자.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가지고 고르게 잘 저으셔야 되는데요.
네.
이 온도가 안팎이 다 다르지요.
저요? 네.
얘는 성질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고르게 잘 저어서 온도 앞뒤를 잘 맞추셔야 제대로 된 초콜릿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네. 아.
생초콜릿 드셔보셨죠?
네.
보통 잘라서 우아하게 이렇게 집어 드셔야 되잖아요.
네.
이때 작업을 못 하시면 생초콜릿이 붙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숟가락으로 박박 긁어 드셔야 돼요.
아.
잘 작업해 보세요.
아. 저도 우아하게 먹으려면 열심히 저어야 되겠네요.
열심히 저어보세요.
아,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여러분. <laughs>
먹으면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다는 초콜릿.
이렇게 부었다. 얘를 어떻게 할까요?
먹나요?
자, 드십시오.
<gasps> 먹어도 돼요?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 우리가 그동안 먹었던 초콜릿 있잖아요. 한 10배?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요거는 잠깐 동안 저희 냉장고에 넣어서 금방 굳힐 겁니다.
선생님 어떡해요.
자,
저만 먹어서 이렇게 맛있는 거 같이 먹어야 되는데 미안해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미안하네요, 진짜. 오!
짜잔. 자,
와, 제가 아까 그 열심히 저은 거 맞죠?
맞습니다.
와, 진짜 잘 굳었어요. 오.
자, 이거는 틀을 제거하고
네.
보세요. 정말 진해 보이죠? 아는 맛이라고요? No, no! 초콜릿의 역사와 문화, 체험까지 전하는 가평의 박물관으로 오세요.
생초콜릿 완성!
그래서 <laughs>
와, 선생님, 너무 뿌듯하네요.
일 정말 잘하셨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정말 예쁘게 잘하셨고요. 예.
옆에서 잘 도와주셔서 저도 끝까지 잘 완성을 했는데 여러분들 꼭 오셔서 직접 만들어 보시고 이 달콤함과 재미까지 두 마리 토끼 꼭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예.